치매 환자가 자신이 실수한 것을 느꼈을 때 자괴감을 느끼나요? 구십 세 할머니, 치매 진단을 받은 지 사 개월. 그런데 며칠 전부터 아무것도 드시지 않고 밖에도 나가려 하지 않으십니다. 혹시 자신이 변하고 있다는 걸 느끼고 점점 무너지는 기분이 드는 걸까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치매 환자가 자신이 실수한 것을 느꼈을 때 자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치매 초중기에는 자신의 기억력이 떨어진 것을 깨닫거나 일상생활의 어려움을 경험했을 때 자신이 변했다는 것을 인지하면서 자괴감이나 우울감을 느끼기도 하고 자신의 변화를 인정하기 힘들어 화를 내거나 부정하기도 합니다. 할머니가 식사를 거부하고 나가지 않는 이유가 자괴감을 느껴서 그러는 것 같습니까?
네, 좀 그런 것 같습니다. 할머니는 대화 도중에 주제에 맞지 않는 엉뚱한 말씀을 하다가 슬그머니 방으로 들어가 누우시고 어제는 쓰던 머리빗을 식기세척기에 넣어놓아서 가져다 드렸는데 실수한 것을 아는지 누워만 계셔서 밖에 나가자고 했더니 결국 안 나가시네요.
이 행동이 걱정되고 답답해서 마음이 힘드시겠어요. 할머니가 자신의 실수를 알아차리고 두려움, 불안, 자괴감 등 다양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데 치매에서는 쉽게 우울증이 동반됩니다. 치매에 우울증이 동반되면 치매를 더욱 악화시킬 수 있어 치매 환자는 더 혼란스럽고 식사 거부, 폭력, 자해 위험 등 심각한 행동상의 문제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드시고 밖에 나가지 않으려고 완강하게 버티시는 것은 우울증과도 관련될 수 있으며 밖에 나가자라는 말조차도 부담스럽게 느껴져 강하게 거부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일. 실수를 지적하지 말고 이해하면서 넘어가고 자존감을 지켜줄 수 있도록 격려합니다. 실수를 바로 지적하면 자괴감이 커질 수 있으므로 괜찮아요. 누구나 깜빡할 수 있어요. 라고 격려하고 할머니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맡기고 스스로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할머니의 반응을 억지로 바꾸려 하기보다 작은 변화부터 시도합니다. 외출을 거부하시면 제가 실수로 콩을 쏟았는데 도와주세요. 라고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으로 유도하고 밖에 나가요보다는 같이 바람 좀 쐬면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처럼 부드럽게 권합니다. 식사 거부 시에도 한 끼 식사를 강요하기보다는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간식이나 좋아하는 음식을 먼저 드리고 굳이 식탁이 아니라도 먹을 수 있는 주먹밥, 두유 등으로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합니다. 삼. 할머니가 본인의 실수를 인지할 때마다 큰 불안을 느끼기 때문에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면서 천천히 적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익숙한 환경을 유지하여 안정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사. 약물 부작용과 치매 증상을 점검합니다. 현재 드시는 약이 식욕 감소나 우울 증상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는지, 진행과 관련된 것인지, 우울증의 영향인지 주치의와 상담합니다. 할머니가 단순히 식사 거부나 나가기 싫다가 아니라 인지 저하와 무기력, 우울감으로 스스로 생활을 유지하기 어려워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므로 이를 고려한 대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